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 온 열여덟 살 미셸입니다. 한국에 온 이유는 음, 저는 한국 문화를 너무 좋아하고 한국 음악을 많이 듣고 한국어를 배우니까 이 나라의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꿈이 항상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대전에 있는 솔브리지로 공부하러 왔어요. 어디에서 살아요? 우리는 솔저 기숙사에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, 살고 있어요. 어, 저는 기숙사에서 사는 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지금은 이곳에 많이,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어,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하지만 러시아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을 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. 매일매일 전화하고 메시지를 보내지만 아직도 조금 그리워요. 근데 여기 있는 듬직한 친구들 덕분에 언제나 좋게 느껴요. 내 인생에 이 사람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 제가 한국에 혼자 와서 조금 힘든데 내 꿈이 아직도 있으니까 모든 게 극복할 수 있어요. 지금까지 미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너무 반갑습니다.